<laughs> 괜찮아, 먹어. 맛있게 먹어. 우와, 꽃이네.
엄마 이걸 줄 거야.
엄마 줄 거야?
이게 시니까 안 되겠네. 아빠한테 우리 그거 보여드려.
그래.
에이에스엠알.
됐어.
이렇게? 보여?
응. 좀 더 밑으로. 응. 어, 거기.
여기? 여기. 너무 박력 있어.
테이프를 뜯어야 돼?
응, 이렇게 뜯.
우와!
뭐야 이게?
이거 반죽.
어, 반죽.
이거 지금 해볼래, 반죽.
엄마 작아. 기다려, 기다려. 펴줘야 돼.
아, 차가워.
어떻게 됐어?
균이는?
응?
균이 하고 싶은데, 이거?
하고 싶어?
응.
그럼 여기 선, 점선 있지?
응.
이렇게 뜯어. 살살. 살살 뜯어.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이제, 이제 됐다.
어떻게 됐어요?
이거를
어, 골든피쉬 같아. No. Four. 뜨거. 엄마, 어, 내가 이거 다 먹으면 안 돼. 이거 좀 없어졌어. 없어졌어, 이거.
또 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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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 알파벳 공부하는 책은 요거 코스코에서 샀는데 십이 불 구구였나? 그랬을 거예요. 근데 여기 이렇게 포켓도 있고 사인펜도 들고 넣고 다닐 수 있어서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그, 이걸 하고, 이걸 하고요. A, I, J. 이거 그렸어, 이거.
뭐라고 쓴 건지.
Sir, Jun, Kim, Ariana Kim, Sun, Candy Kim. Go. One, one, two, two, three. 이거 봐봐, 신이.
우와, 뭐 했어?
나중에 할, 나중에 하얘하고 지워지는 거야, 이거.
아, 나중에 또 하라고?
어.
어, 맞아.
준이 어른돼도 매운 거 안 먹을 거야.
왜?
준이 어른들은 매운 거 싫어하잖아.
음, 어른 돼도 매운 거 싫어할 것 같아?
응.
어른이 되면 마음이 바뀔 수도 있어.